나오시죠.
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삶에 여유가 꼭 필요한 것일까를 주제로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두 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성층을 맡게 된 서민주,
반대측을 맡게 된 최서연입니다.
네. 그럼 찬성 측부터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저희의 삶에 여유가 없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이렇게 바쁘게 살고 있는 우리에게 여유마저 앗아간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은 피폐해질 것이고 사회의 분위기마저 냉막하게 돌아갈 것입니다.
아닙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과학 발전을 굉장히 잘 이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유를 갖고 이렇게 시간 낭비를 하고 있다면 우리가 여태껏 이루었던 과학의 발전은 오히려 퇴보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과학기술이 발전된다고 해도 우리가 행복하다고 느끼지 않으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저희는 2학년 1학기 한 학기 동안 사회철학 강독이라는 방과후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방과후 속에서 우리는 우리 사회의 문제점이 무엇이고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 시간들을 통해 저희는 한 가지 질문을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행복하신가요?
발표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간단한 테스트 한 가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모두들 오른손을 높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서 5가지 항목들을 한 가지씩 말씀드릴 건데 여기서 본인에게 해당되는 사항이 있다면 손가락을 한 개씩 접어주시면 됩니다. 첫째, 자주 두통을 느낀다. 둘째, 잠을 잘 자지 못한다. 셋째, 항상 피로하다. 넷째, 입맛이 없다. 다섯째, 이유 없이 몸이 아프다. 여러분은 손가락을 몇 개나 접으셨나요? 이 5가지 중 3가지 이상이 본인에게 해당되는데 지금 행복하다고 느끼신다면 여러분은 가면 우울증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가면 우울증은 말 그대로 우울한 기분이 마치 가면을 쓴 것처럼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우울증입니다. 이처럼 현대인들은 본인이 우울증에 걸렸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기도 하고 실제로 WHO의 통계 결과에 따르면 2005년부터 2015년까지 우울증 환자가 약 18% 증가했다고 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사회현상의 원인을 자기 착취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사회는 최대의 생산성을 최고의 가치로 삼는 성과사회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조차도 성과사회로부터 성과를 낼 것을 강요받고 있죠. 성과사회는 우리에게 넌 할 수 있어 라는 긍정적 도식으로 우리 개개인을 자기 주도와 자기 책임이라는 무의식 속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회현상은 우리의 이러한 성과사회의 모습은 우리 사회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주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자신들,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러한 사회 분위기를 여실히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조랑말 경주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조랑말은 본래 수레 끌기나 밭갈기와 같은 일에 해왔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이들을 경주라는 곳에 시키면서 잘 달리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이들에게 똥말이라는 수치스러운 별명을 지어주었습니다. 심지어는 이들에게 발전 가능성이 없을 때에는 밖으로 퇴출시키는 현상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즉, 이들의 사회에서 낙오된 것이죠. 여러분, 만약 우리가 말이라면 우리의 삶은 경주일까요? 아닐까요? 사람들은 경쟁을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태어나면서부터 경쟁을 강요받습니다. 그리고 이 경쟁에서 좋은 성과를 내지 못하면 사회 부적응자 혹은 낙오자라고 불리면서 자신의 존재가 잘못된 것처럼 느끼게 합니다.
다음으로 인천포스코고등학교 학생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은 꿈 넘어 꿈이라는 성과를 이뤄내기 위하여 오전 7시 35분부터 오후 10시까지, 늦게는 11시 30분까지 끊임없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목적인 꿈 넘어 꿈과 수단인 공부가 서로 뒤바뀐 채 자기 자신을 착취하는 정도에까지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러한 문제점을 깨닫지 못한 채 학교 또는 학원에서 복종적 주체가 되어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는 자유로운 강제 혹은 강제하는 자유에 자신을 맡긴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학생들은 자신이 공부를 잘 하지 못해서 성적이 잘 나오지 않는다는 이유로 자기 자신을 한심하게 여기고 비난하기도 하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동영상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송도 사는 포스코 2학년 학생입니다.
아, 그렇군요. 혹시 우리 학교에 유난히 부정적인 학생이 있나요?
저는 4반의 김지현 학생이 조금 부정적인 것 같아요.
어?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김지현 친구를 안 지는 얼마나 되시죠?
제가 2학년 올라와서 김지현을 알게 되는데 이 친구가 결과가 잘 안 나오면 아, 김지현 새끼 또 못했어! 아니면 새끼야! <laughs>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자기 자신을 비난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학원 가는 걸 정말 힘들어하더라고요. 그 힘듦을 애모라는 인형한테 위로받는 모습을 보면서 이 친구가 정말 힘들구나라는 생각을 자주 했어요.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디 사는 누구시죠?
저는 송도 사는 포스코 2학년 학생입니다.
혹시 김지현 학생 아시나요?
네, 1학년 때부터 알던 친구예요.
오, 그렇군요. 혹시 김지현 친구 1학년 때 어떤 친구였나요?
밝고 재밌는 친구였어요. 선생님한테 혼나고 난 뒤에도 별로 주눅 들지 않고 웃으면서 지낼 정도로 아주 긍정적인 친구였어요.
혹시 김지현 학생이 부정적이라는 느낌을 받거나 그런 얘기를 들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맞아요. 2학년이 된 후에 학교 생활이 많이 힘들었는지 조금 부정적으로 변한 것 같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이처럼 긍정적인 학생이 부정적으로 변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사회 현상의 원인을 쉴 틈 없이 바쁘게 돌아가는 우리 삶 속에서 찾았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러한 사회 현상의 해결 방법을 깊은 심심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깊은 심심함을 저희는 어떠한 방해도 받지 않는 밋밋한 상태라고 정의했습니다. 시각장애인이 주위 환경을 파악하기 위해 청각에 예민해지듯이 우리는 깊은 심심함에 빠졌을 때 본인의 감각에 더욱 집중할 수 있게 되고 주위 환경을 새롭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즉, 발전의 길에 다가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깊은 심심함 속에서 가치를 창출한 가장 대표적인 인물은 유전 법칙을 발견한 그레고르 멘델입니다. 멘델은 어릴 적부터 과학에 관심이 많았지만 좋지 않은 집안 형편으로 인해 수도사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수도원 생활은 그에게 커다란 흥미를 주지 못했고 그 심심함 속에서 멘델은 완두콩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완두콩의 관찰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듯이 과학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유전법칙의 발견으로 이어졌죠. 이렇듯 우리는 깊은 심심함 속에서 자신이 의미 있게 생각하는 것에 대해 탐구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더 큰 가치를 창출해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저희가 말하는 깊은 심심함이 과연 무엇일지 한번 체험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까요? 불이 꺼진 후 나오는 소리를 듣고 그 소리가 어떤 소리일지 속으로 생각해 주세요. 여러분, 소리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은 이 소리가 어떤 소리라고 생각하셨나요? 사실 방금 전의 소리는 얼린 알로에를 사실 방금 전의 소리는 얼린 알로에를 자르는 소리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톱질하는 소리 혹은 박스 테이프 뜯는 소리와 같이 원래의 소리와는 완전히 무관한 그 이상의 것들을 생각해 내셨습니다. 여러분은 방금 전 아무런 것에도 제약을 받지 않고 자유롭게 생각을 확장해 나가는 경험을 한 것이죠. 이렇듯 저희는 아무런 제약이 없는 밋밋한 상태, 그 상태를 바로 깊은 심심함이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러나 현대 성과사회로 접어들며 사람들은 심심함을 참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시계를 보는 것을 시작으로 하루 온종일을 빼곡히 성과를 내뱉는 활동으로 채우려고 하는 것에서 그 모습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예로 현대인들이 길을 걷는 모습을 예로 들 수 있었습니다. 현대인들은 길을 걸을 때 그 심심함을 참지 못하고 노래를 듣거나 게임을 하는 등 완전히 새로운 활동을 통해 이 심심함을 회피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동은 창조적 사고를 거부하는 태도로 오히려 뒤로 퇴보하게 되는 인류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상대적으로 심심함을 잘 참았던 과거의 인류는 걸을 때 오는 심심함이 걷는 것 그 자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러한 인식을 확장시켜 걷는 것의 속도를 높인 달리기라는 새로운 움직임을 생각해냈고 결국에는 춤이라는 전혀 새로운 동작을 고안해냈습니다.
여기서 심심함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태 또는 멍한 상태로 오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심심함의 탈을 쓴 게으름일 뿐이며 저희는 이와 같은 거짓의 심심함을 실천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심심함은 사색이고 사색은 곧 깊은 주의입니다.
우리는 생각을 아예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생각이 그저 흘러가는 대로 놓아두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흘러가는 생각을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자기 착취의 순환에서 한 발자국 멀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깊은 심심함을 어떻게 실현시킬 수 있을까요? 저희는 그것을 바로 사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사색적 삶을 자신과는 어울리지 않는 이상적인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색의 능력은 어떠한 영원한 것에 묶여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도 이러한 삶을 어렵지 않게 향유할 수 있습니다. 자기 전 5분만이라도 온전한 자신만의 시간, 사색의 시간을 갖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하루하루 흘러가는 일상에 갇혀 자기 자신을 착취하고 있다면 이는 비극입니다. 성과사회 시민들도 이제는 성과사회로부터 벗어나 능동적 주체가 되어 자유롭다는 느낌이 아닌 진정한 의미의 자유를 되찾아야만 합니다.
발표를 마치기 전 노래 한 소절 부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내 삶의 주인공
내 삶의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내 삶을 찾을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다들 이 가사를 기억하시고 이 발표를 통해 진정한 나 자신을 찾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사색하세요.
모두.